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신길역 왔고요. 오늘은 신길동, 지금 여기 신길역 1번 출구에서부터 시작해서 진짜 완전 좀 약간 짧게, 지금 맞은편에 보시면 저기는 이제 재개발하는 구역이거든요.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된 곳. 근데 저쪽은 안 볼 거고, 저는 이쪽 1번 출구에서 신길역, 신길 경남 아너스빌 쪽만 5군데 돌아볼 예정이에요. 5군데가 네이버 매물이 2개, 그리고 네이버 매물이 3개, 2개? 2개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머지는 거래됐었던 거. 이렇게 해서 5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에서 골목으로 들어가면 있는 곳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 굉장히 큰 교회가 있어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 새로 지은 건데 좀 약간 대지가 이쁘지 않아서 울퉁불퉁하게 지어진 거 보이시죠? 보면 새로 지어진 것들도 조금 있고 동네가 막 엄청 개발된다기보다는 깨끗해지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. 여기가 굉장히 그렇게 막 넓은 지역은 아니어서 요 포인트가 여기서 여긴지 어딘지 헷갈리는데 이쪽인 것 같기도 하고 우선 한번 가볼게요. 얘인 것 같거든요. 지금 여기 보이는 게 64-28번지. 지금 이거는 12.21억에 나와 있는 매물이고요. 건물 한번 볼게요.
보면은 이거는 지금 평당 3,308만 원에 나와 있고 36평짜리예요. 여기를 리모델링을 해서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신축을 하기엔 좀 작은 것 같아서 좀 더 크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. 그러면은 다음은 64-32번지 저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공사하고 있는 데들이 꽤 있고 새로 지은 것들도 있어요. 거의 다 신축만 하는 것 같은 느낌이죠. 여기 보면은 이거는 지금 리모델링 한 거거든요. 여기 한번 볼게요. 위로. 엄청 대지가 작은데 리모델링 되게 깔끔하게 했죠. 이 정도로 해도 굉장히 괜찮네요. 리모델링이. 그리고 우선 옆에는 지금 신축 현장이에요. 지금 64-32번지는 2종 근생으로 32평짜리 얘인 것 같은데 리모델링 한 거. 이렇게 리모델링 한 집도 있는 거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97-73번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다 새로 짓고 있죠. 짓고 있고 다 신축 하나 리모델링인 것 같은데, 자, 여기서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. 지금 리모델링이네요. 여기는 엄청 크게 리모델링이죠. 외관을 엄청 깨끗하게 깔끔하게 베이지색으로 외관을 했고, 지금 오른쪽은 엄청 크게 여기는 신축인 것 같은데 엄청 크게 신축하고 있죠? 여기 길 한 번만 조금만 볼게요. 여기가 길이 조금 울퉁불퉁해도 막 차가 막 다니고 그런 곳은 아니어서 좀 깔끔한 편이에요.
여기 보면은 신축 이게보다는 리모델링인 것 같은 게 따로 피로티를 내가지고 한 게 아니고 지금 이 형상 그대로 여기를 외관만 입히고 안에를 싹 다 바꾼 것 같죠. 지금 97-73번지는 15.7억에 거래됐고 20년 6월에 평당 2,403만 원, 127평. 다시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리모델링. 그리고 97-53번지는 8.4억 원. 8.4억 원에 이제 2,169만 원. 20년에 이제 공사가 완료됐는데 지금 자, 이쪽은 이제 다 봤고 여기 말고 마지막 네이버 매물로 나와 있는 새로 고친 집이 있거든요. 여기를 어떤 식으로 고쳤는지 이 동네 분위기를 다시 한번 보면서 신길동 59-10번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방이에요. 가까워요. 이게 대리석으로 고쳐진 두 집 말고 옆에 벽돌로 돼 있는 집이 저희가 지금 보는 집이거든요. 보려고 하는 집. 이걸 앞뒤로 봐야 돼서 제가 크게 한 바퀴 돌 건데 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저희 사이로 가든지 이 집이에요. 이 집. 59-10번지 25.5억에 나와 있고 지금 평당 5,658만 원이에요. 이게 다 고쳐졌어 이제 나와가지고 이 정도 가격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지금 나와 있는 집들 중에 몇 군데를 이렇게 고친다고 하면 평당 5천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다라는 계산을 조금 해볼 수는 있겠죠? 제가 돌아가기가 귀찮아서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. 앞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맞은편에 아파트가 있고 여기 주차를 다 했고 여기 지금 리모델링 한 거죠. 여기 이 동네는 다 리모델링 했네요. 피로티로 돼 있는 집이 하나도 없죠. 여기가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집입니다. 외관이랑 내부는 안 봐도 깔끔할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외관을 세 가지 색으로 예쁘게 꾸며놓은 거 보니까 나름 센스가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개, 다섯 개까지 다 봤고 물론 비싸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잘 꾸며 놓으면은 기존에 샀을 때랑 팔 때 가격 차이가 조금 있어 보이긴 하는데 공사할 때 돈이 많이 들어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날지는 모르겠네요. 이것으로써 신길동 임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